어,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트루 스물한 번째 나눠봅니다. 현재 시간 밤 열한 시 오십 분, 곧 이제 열두 시가 돼가네요. 밖에 많이 추워졌어요. 어, 한파가 온다고 하는데 각별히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요즘같이 이 코로나가 극성인 때에 감기마저 걸려버려서 막 이렇게 길거리에서 마스크 쓰고 있다가도 기침이 나오거나 막 이제 콧물을 훌쩍거리거나 뭔가 이렇게 발열 증상이 생긴다던가 이래버리면은 대번 이제 눈치 보는, 눈치가 보여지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 혹시라도 뭐 코로나 증상자가 아닌가 라는 그런 오해 속에 어, 참 이렇게 삭막한 세상을 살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한창 그 코로나 초반에 이제 사람들의 이제 마스크가 일상화, 보편화, 그리고 또는 이제 어, 이게 법적으로 이게 마스크 의무화가 되었을 때 참 답답하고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딱 한 가지 좋은 게 있더라고요. 어, 마스크 쓰고, 어, 그러니까 진짜 답답하지만 써야 되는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질병 확산을 막기 위해서 마스크를 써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참 답답하고 힘이 들고 막 호흡도 가빠라지고 뭐 좀 답답하기 짝이 없었지만 한 가지 좋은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건 뭐냐? 어, 대중교통을 탔어요. 뭐 지하철 이런 데 탔는데, 야, 그냥 조용하더라고요. 마스크를 써서 또는 어, 옆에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를 이제 예전처럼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 지하철 안이, 기차 안이 조용하더라고요. 그 뭔가 모르게 그 정적, 이렇게 흐르는 이 기차 소리, 그러니까 기차가 가는 소리만 이렇게 들리는 그게 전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세상에 많은 이야기가 있고, 어, 많은 메시지가 있고, 뭐, 뭐 거짓 뉴스도 있고, 때로는 뭐 사실, 어, 사실을 다루는 뉴스도 있고, 또 숨겨진 뉴스도 있고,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소식들도 있죠. 뭐 여러 가지, 어, 이유들이 있겠지만서도. 자, 어쨌든 우리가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때 있어서 우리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간에 결국엔 세상의 다양한 소리를 듣고 사는 게 바로 인간인 것 같아요. 무인도에서 혼자 떨어져 살지 않는 이상 가까운 가족을 통해서 뭐 부모 자식 간에 들려오는 소리가 있을 거고, 또 직장에 가면, 또 학교에 가면, 또 친구들 사이에서 들려오는 소리, 또 학업을 통해서 스승이 제자에게 전달, 제자에게 가르치는 소리, 또 뉴스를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참 많은 이야기를 듣게 되고 소식을 듣게 되죠. 근데 문제는 그 소식들이 과연 우리들에게 얼마만큼 개인에게 또한 이 집단에게, 공동체에게 유익을 줄 것인가라는 거죠. 자, 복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바로 복음이시죠. 복음이란 게 영어로 어, good news, 어, 가스펠, 가스펠이라고 얘기를 해요. 가스펠이라는 단어의 그 어원은 어, good, 영어로 good, 좋다의 good, 그리고 스피크, 말하다. 그러니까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을 말한다. 이게 곧 가스펠, 복음, 한만, 한문으로 해도 복된 소식, 복된 소식을 이제 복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들어야 될 이야기들, 세상에 수많은 소리들이 있겠지만 가장 우리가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야 될 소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복음, 곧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 담겨 있는 완전한 그 진리, 그것에 얼마만큼 우리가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대한민국이란 이 사회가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로 남아있어요. 이 분단 국가 곧 남과 북이 허리가 잘려져 나왔고 너무나도 다른 그런 이념과 사상, 이데올로기 속에서 분단된, 북한은 일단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기반한 아주 변종적인 그 김일성 십 대 유일사상주의, 곧 김일성이 신, 우상으로 존재하고 있고 그 김일성 우상화에 대한 그 이념 이데올로기 통치사상을 북한 이천삼백만 주민들에게 어릴 적부터 교육시키고 세뇌시키고 가르치는 게 북한 사회죠. 그리고 남한은 어떻죠? 자유민주주의, 곧 뭐 국민이 곧 이 나라의 근간을 세워가고 국민의 소리가 이 나라의 어, 어떤 법질서를 세워나가는 것, 곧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들이죠. 이게 바로 자유민주주의 기본 틀이죠. 자, 여튼 뭐 이런 걸 제가 나누고자 하는 건 아니고, 이 한반도, 이 대한민국 이 땅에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수많은 소리들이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또한 학교에서 듣고 배우고 들리게 됩니다. 근데 이 대한민국은 이념적인 부분으로 참 많이 갈려져 있어요. 어, 보수냐 진보냐, 그리고 좌파냐 우파냐, 대한민국 수많은 메시지, 거짓 메시지, 뭐 이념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 사회에 정말 만연해 있는, 만연하게 자리 잡고 있는 수많은 그 메시지들, 거짓 메시지들이 있어요. 뭐 꼭 성공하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사회적인 뭐 입지를 가져야 되고, 좋은 학벌을 가져야 되고, 좋은 대학을 나와야 되고, 좋은 스펙을 쌓아야 되고, 그래야 성공하고 인정받을 수 있다. 과연 그런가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세상의 성공의 기준이 될 수 없어요. 그런 것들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 없죠. 결국 거짓말이 우리 안에서 은근히 스며들고 살아가고 있죠. 또 여자들은, 여성들은 이뻐야지, 뭐, 뭐 사랑받고, 얼굴이 이뻐야지, 뭐 어디 가서도 좀 더 부각되고 주목받고 시집 잘 가고 뭐 이런 이야기들로 만연하잖아요. 그런 거짓 메시지에 우리는 속고 살고 있고요. 어쨌든 세상은 인간들이 자신들이 갖고 놓은, 인간들 스스로 안에서 나타나는 그런 자기 생각들, 주관적인 생각들, 이런 것, 진리가 아닌 다른 것들이 정말 인간의 그런 삶을 주관한다는 것 자체가, 비진리와 거짓 메시지가 그 사람의 가치관을 평가하고 인생을 주도한다는 것 자체가 참 우울한 것 같아요. 적어도 성도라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성경의 육십육 권 그 성경의 말씀이 진리라고 우리 믿고 따르고 나아가는 그런 성도라면 세상의 그런 메시지보다 정말 예수님의 말씀, 그 진리 앞에 분명하게 듣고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판단하고 분별하고 살아갈 수 있는, 어, 자들이 돼야겠죠. 뭐 또 여전히 뭐 중언부언했지만 결론은 세상의 메시지에 현혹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 시대를 바르게 분별하고 주님의 진리가 여러분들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나눠봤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또 만나요.